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가볍고 성능 좋은 LG 그램 14Z980 16GB 메모리와 256GB SSD로 쾌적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i5 프로세서와 윈도우10 프로 탑재로 업무와 학습에 완벽하게 활용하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그램 15 노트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인텔 i7, 윈도우 11 프로, 8GB 램, 256GB SSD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무, 학습, 어디든 함께하세요. 지금 바로 60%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새하얀 LG 그램 2021 15.6인치 IPS 디스플레이에 윈도우 11 프로, 넉넉한 16GB 메모리, 256GB SSD로 사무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 지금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2024년형 LG 그램 16이 놀라운 40% 할인. 최신 인텔 코어 Ultra5 프로세서와 512GB SSD, 16GB 램 탑재로 부드럽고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스노우 화이트 디자인과 윈도우 11 홈 환경까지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LG전자 2025 그램 Pro 360 AI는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완벽한 노트북입니다. 고성능 칩셋, 넉넉한 저장 공간, 18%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